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갑자년의 임신월에 신사일주의 기해시에 어, 신금일주가 신월의 해시에 태어났습니다. 어, 목이 하나, 화가 하나, 토가 하나, 금이 두 개, 수가 세 개, 합 여덟, 여덟 자, 사주팔자를 이뤘는데 어, 지금 이제 무진 대운을 살고 있어요. 올해 기해년, 음, 기해년 사해충이 있다. 금년에 이동수가 있다. 직장 변동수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건데 실질적으로 직장으로 인해서 변동을 해야 될 것 같다고 합니다. 에, 그러니까 변동수가 있으니까 변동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고, 지금 이제 무진 대운이 어, 그렇게 나쁜 운이 아니니까 막 문서가 이동한다. 문서에 에, 이동한다니까 부동산이니까 반드시 이제 문서 계약을 해야 할 테니까 금년에 대운도 무가 문서고 금년에 기가 문서입니다. 문서로 인해서 이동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에, 어차피 이동할 수 있는 운이니까 이동하면 되지요. 근데 에, 앞으로가 이 사람이 앞으로 운은 그렇게 썩 좋지가 않는데 정묘, 정묘 병인이 그래도 그동안에 살아왔던 운이 그래도 괜찮게 살아왔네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사회충이 있어서 이제 배우자궁이 깨진다. 또 금년에 사회충이다. 그래서 배우자하고 불-, 불편할 수가 있다. 직장으로 비-, 불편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사 가면 이제 또 이제 새로우니까 좀 불편할 것이고, 또 남자친구가 있던가 남편이 있으면 다툼이 있을 수가 있다. 이제 이렇게 이제 해설할 수가 있는데, 에, 무진 대운은 이제 크게 나쁘지는 않았는데 신자진 수곡으로 돼서 다, 다소 변경이 됐네요. 에, 그래서 어, 지금 좋고 나쁨이 있다. 금년에 기는 좋고 해는 나쁘니까 이동수가 있으니까 이동하는 것이니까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되겠고 큰 문제는 뭐 없으리라 보는데, 에, 신사일주는 어, 미남자 만난다고 하는데, 에, 이런 사주를 가진 사람들이 미남자 만난다고 그럽니다. 근데 또 사회충이 돼서 문제가 발생하네요. 에, 목화 토금수가 이제 골고루 있긴 있으니까 어느 정도는 되는데, 음, 이 사람이 이제 상관격이니까 이제 말을 잘한다, 잘 삐진다, 이제 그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욕심도 많다, 다소 성격이 급하다, 이제 그러는 겁니다. 예, 여섯, 여섯 자, 아, 이 사람은 이제 여덟 자가 다 됐군요. 어, 근데 어쨌든 운이 금년에 변동수가 있으니까 변동한다는 생각을 하면 되고, 어, 앞으로 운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어, 여기까지 짧게 해봅니다.